이어서 진행을 해봅시다. 저기야 뭐 많이 적당히 나와주면 좋지. 어디서 나온 거야? 근데? 아까 뭐 미이라 같이 생긴 애 인터인데, 아, <laughs> 진짜 미이라네? 이거는 턴언데드의 쥐약이죠, 쥐약. 이 아저씨는 빠져나가서 요거 좀 잡아주고, 또 비병이 가야 되나? 나누자. 그쵸. 디아르트랑 푸른별님 어서오세요. 디아르트랑 루나가 위로 가지고 소피아랑 병사 좀 나눠줄게요. 치즈코 엘림 어서오세요. 얘도 절로 가는 게 좋을까? 마족은 마법이 어차피 안 먹힐 것 같아. 이쪽으로 올라오고 소피아도 올라옵시다. <clears throat> 엘문가르트 이동했고, 오케이. 찬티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얘네 좀 막아주면서 싸울게요. 티아리스의 MP는 마법으로 쏩시다. 그리고 너 도구 써봐. 혹시 모르겠다. 아니야, 지금 도구 쓸 필요 없지 않나 근데? 지금은 도구를 쓸 필요가 없죠. 티아리스 자리나 막아주자. 차라리. 레벨업 신경 안 쓰다가 처참하게 중반에서 무너집니다. 신경 써줘야 돼요. 저는 원래 일단 레벨업 잘하는 스타일이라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좀 틀린 게 아니라 많이 틀립니다. <laughs> 좀 틀린 게 아니라 많이 틀려요. <laughs> 굉장히 많이 틀려요. 이거 음악은 나오고 있는 거냐? 썬더 주문을 끝냈다. 아, 마족한테 쓰면 별로 안 달 것 같아 이거. 마족 유닛이라. 131 저것도 별로 안 다네. 루나 머미야? 와, 한방? 고 약해 빠졌구만. 약해 빠졌죠. 너도 약해 빠졌네? 치, 장난해? 이 자식들. 와, 마족도 개약해 빠졌네요. 이거 뭐, 아이, 뭐 개껌들이구만. 잘가 개껌들. 약해 빠졌구만. 이럴수가. 레벨 올랐다. 치, 뭐야 이거. 뭐 약해 빠졌네요 그냥. 아주 그냥 약해 빠졌구만. 엘문가르트는 갈 이유도 없겠다. 씨. 엘문가르트는 물로 가자. 물로. 소피아랑 얘네도 갈 필요가 없겠네요. 더 나오나? 여기가 좀 더 있으니까 여기를 좀 먹어주는 게 더 좋겠다. 저기는 뭐 큰 신경도 안 써도 될 것 같네요. <laughs> 얘도 도구 쓸 수 있네? 치, 어차피 개피만 달리려고 한 친구들인데. 이 디아르트랑 그 루나로 저기는 그냥 다 정리가 되네요. 도구 쓰고 이 친구는 기마 막을 준비합시다. 기마 막을 준비하고 우리 짱짱센 루이는 가서 쟤 때려줘요.
길버트 빨리 기어 나오고 <laughs> 물에서 뭐라도 좀 죽여야 되지 않겠니? 아저씨도? 그나마 얘보단 레벨 높네. 얘가 아니라 얘죠. 19. 큰일났어 저거. 19. 생각보다 경험치가 안 올라. <clears throat> 생각보다 경험치가 안 올라요. 빡치게. 천예요. 사용. 여기다가 사용. 삥. <laughs> 이거 또 한방 아니냐? <laughs> 아까도 한방이었는데. 야, 루나 진짜 세네. 구 먹어주마. 또 나왔네? 또 저기? 하하하, 왜 그러느냐. 난 여기 있다. 숫자로 몰아붙이는 게 마족의 전법인가? <laughs> 은근슬쩍 깐다 너? 숫자로 몰아붙이는 게 전법이냐고 은근슬쩍 까죠. 이거 잠깐만, 왜 미트는 안 나오지? 듀란. 아, 내가 공격 받은 거지. 이거는 꽤 많이 죽었네. 쟤는 기병이라서 꽤 많이 죽었네요. 이건 근데 안 지죠. 와, 루인도 되게 센가봐. 28, 17, 26, 18. 이게 더 낫지 않을까? 아닌가? 어차피 못 죽이네. 어차피 못 죽이네요. 아쉽다. 오케이, 이거는 기병 대 창병이라 확 죽이겠죠. 좋아요. 나를 여기까지 몰아붙이다니 너무 방심했나 보군. 하지만 놀이는 이것으로 끝이다. 자, 가자 모두들. 방심하지 마라. 이제 안 나오나 보다. 자 가자 요딴 말 하는 거 보니까 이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얘네들 가지 말고 위로 올려줄 거 그랬나? 어차피 안 나오는데 적도? 그쵸. 딱 꼬라지 보니까 적도 안 나오는데 너네 가서 때리고 루인 때리고 일촉즉발님 어서오세요. 얘도 가서 때리고 소피아가 도구. 소피아 도구 천녀예요. 너 어떡할래? 아, 썬더. 썬더. 너는 Thunderstorm 한 방 또 쓸까? 살아남은 애들이라도 죽이려면 Thunderstorm 쓰고 그 다음에 다 죽이고 그냥 올라와도 되겠다. 다 죽이고 올라와도 되겠죠. 얘 그냥 버립시다. 귀찮네요. 아니다. 너 따라오면서 그 도구라도 써. 그래, 그게 낫겠다 차라리. 얘는 디아르트와 루나가 쟤네들 막아주는 사이에 따라와가지고 도구라도 쓰면서 피나 채워줍시다. 달면. 좋아. 다음 주겠지? 응. 고. 아, 천녀예요. 아이고! <laughs> 잘못 눌렀다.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다, 씨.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다. 아이고, 씨. 서큐버스 죽이고. 아, 레벨 올랐다. Thunderstorm 주문 끝냈다. 지져주지. 꽉. 좋아요. 데미지가 훌륭하구만.
아, 이거 못 죽였고. 아, 저걸 어떻게 잘못 누를 수가 있냐. 이건 죽이겠네. 이건 죽이죠. 난 죽지 않는다. 죽지 않는다. 레벨 올랐다. 좋습니다. 얘네 안 오네? 뭐 온다고 말은 해놓고 오지도 않네. 차라리 얘로 쓰는 게 낫지 않아? 쟤는 경험치가 안 찰 수도 있는데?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또 빼야 되잖아. 아, 천녀의 못 쓰네요. 아, 소피아가 잘못해갖고 천녀의 못 쓰네요. 이동하고 쟤네들 대기시켜놓고 도구 빼줘야죠. 아, 정말 헛짓거리를 했어. 힐 한방 받아줘야 될 것 같은데. 루인 이동하고 이 친구도 예, 뭐 마족이라서 상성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나머지는 올라갑시다. 다른 애들 죽이러 올라가요. 오케이, 됐지? 됐죠? 암흑법의를 다시 장비를 해줍시다. 공격. 이 정도는 죽이지 않나? 오케이. 캬. 좋아. 도구를 이 아가씨가 쓰고, 얘네 냅두고, 도구 셔틀 냅두고, 고속인가? 오케이. 이동하고, TRS 이동하고, 다 이동해줍시다. 근데 내가 봤을 때 PL은 못 온다 이거. <laughs> 제가 봤을 때 PL은 못 옵니다. PL은 올 수가 없어요. 고속. PL이랑 루이는 못 올 것 같은데? 얘들 너무 느려가지고 못 올 가능성이 커요. PL 못 올 것 같으니까 도구나 써가지고 경험치나 올립시다. 그냥 오기 전에 다 끝날 것 같아 이거. 그쵸? 이거 또 페라키아가 너무 약해가지고 한 대 쳐맞고 죽는 거 아니야? 아까 그래가지고 숨겨진 시나리오를 못 갔었죠. 더럽게 약해서. 천녀의 힐1의 효과 이렇게 써주고 빠. 천녀의 사용. 이거는 장비를 저렇게 하고 있으면은 사용을 못 해가지고 사용이 훨씬 좋죠. 뭐, 아, 홀리블레이즈 뭐야? 마족이 왜 홀리블레이즈를 써? 참, 아니 또 이거 어이가 없을라니까 또 이렇게 없네? 아니 야, 마족이 홀리블레이드를 써도 되는 거냐? 나 그 뭐야, 납득을 못 하겠는데? 어? 나 납득을 못 하겠는데? 마족이 홀리블레이드를 써도 되는 거야? 이런 어처구니 없는 게임을 봤나? 마족이 왜 홀리가 붙은 기술을 써? 난 이런 건 용납 못해. 이런 건 말도 안 돼. 일단 얘도 움직여야 되나? 한 번 더 쓰고 움직일까? 도구로?
페라키아 클래스가 세인트인가 세이지일 거예요. <laughs> 그래도 말이 안 되잖아요. 일단 안 써야지 정상인 거 아니야? 마족인데? <laughs> 마족인데 빛의 힘을 심심하면 쏘는 <laughs> 나쁜 놈들. 페라키아는 공격하면 안 될 것 같고 스톤골렘은 공격해도 되겠죠. 일촉질 빨림 리하여. 마족이라고 못 쓰는 법은 없죠. 보통은 못 써야지 정상인 것 같은데? <laughs> 보통은 원래 못 써야지 정상인데 이거는 두들겨 맞는 거니까 상관없고. 오, 그렇게 약하진 않네. 오, 뭐야. 그래, 그 붉은 피가 나를 뜨겁게 만든다. 좀 더 피를 흘리게 해주마. <laughs> 얘는 왜 개겨가지고 사망. 내가 공격당할 때 반격으로 죽이는 건 어쩔 수가 없어. 살려주고 싶어도 어쩔 수가 없죠, 그건. 도구? 마법? 마법 뭐 닿는 데가 없을 텐데 근데? 윈드커터도 안 닿을 텐데. 너 뭔데 이거? 이 아가씨 썬더를 범위를 한번 봅시다. 한 칸만 움직이면 닿긴 닿겠네. 오케이, 썬더 쓰고 얘를 좀 대기를 해줄게요. 비병이 움직임이 좋고 너무 세가지고 레벨을 잘 올려 확실히. 길버트 오고 빨리. 잘하면 도착하겠는데? 보소. 페라키아 어둠의 사도 다크 세인트라고 나오네요. 아, 하긴 아까도 포스 1 썼었구나. 그래. 하긴 생각해보니까 아까도 포스 1을 썼었네요. 잠깐만, 이거 아니야. 마력초 사용. MP 20 해먹겠다. 천녀의 옷. 루나 안 채워주면 위험하죠. 루나는 공격하지 말자. 오케이, 썬더. 썬더 한 대 때리고 빠. 오, 데미지 훌륭해. 오케이, 잡았죠. 구아. 레벨업. 얘는 때리지 말까? 때릴까? 때려도 나에게 도전하다니 제정신이냐. 오, 개쎄. 야, 저 생각보다 되게 세네 진짜. 야, 의외인데? 굉장히 의외입니다 정말. 얘도 <laughs> 일단 이게 있어요. 있기는. 대기하자. 대기하고 이 아가씨 썬더스톰. 그로브도 마족이지만 힐 썼었죠. 아, 그랬었나요? 그로브가 기억이 안 난다? <laughs> 그 사판인가에서 싸웠던 그 친구 말하는 거죠. <laughs> 그 친구의 존재 자체를 까먹고 있었어. <laughs> 그 친구의 존재 자체를 까먹고 있었어요. 이거 어차피 쟤들은 못 오는데 오기 전에 끝나겠죠. 얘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통상. 그치, 너는 갈 수도 있겠지.
너는 갈 수 있을 것 같고, 쟤는 못 갈 것 같은데 어택이라도 걸고 루나로 죽일까? 그냥? 루나로 죽이는 게 깔끔해 보이는데. 그래, 어택을 걸고 방어력이 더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어택 말고 protection을 걸어봅시다. 확인할 필요 없고 도구 써. 됐지? 됐지? 얘도 도구를 씁시다. 그냥 진화 채워주고. 어차피 못 가죠. 딱 봐도 못 갈 것 같죠? 한두 턴이면 끝나는데. Thunderstorm 적다가 쓸 거고. 아, 이 우리가! 오케이. 싸우긴 하겠다. 얘는 천녀의 옷으로 자기 자신 채우고 경험치 조금이라도 그냥 더 벌고 가라. 뭐, 니들 어쩌겠냐? <laughs> 니들 어쩌겠냐? 경험치라도 벌고 가야지. 좋습니다. 이 페라키아는 계속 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너무 피가 많아. 오케이. 레벨 30이라서 되게 세네. 오케이, 좋아요. 존비. <laughs> 빵빵빵. Thunderstorm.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빡. 아이, 저거 못 죽였네? 오케이. 자살. 자살 개굿. 구아. 레벨 올랐다. Protection 1. 아이, 잠깐만. 아, 이거 뭐야. 이거 써도 의미가 없잖아. 이 버틸 때만 써야지 되잖아. 인간치곤 제법 하는 것. 하지만 이 페라키아님에게 이기려 들더니 10년인데. 아, 잠깐만. 아이템 먹어야지. 맞다. 아이템 먹어야죠. 깜빡할 뻔했어. 너 고속으로 바꾸고 아이템부터 먹어라. 고속. 여기가 12판인데, 아, 11판인데 여기거든요. 여기? 아마 제 생각에는 여긴 것 같은데. 너 일단 가봐. 페라키아 살려줍시다. 페라키아 살려주고. 오케이, 대기만 할게요. 그 다음에 레벨 낮은 소니아로 계속 적어놔 써줍시다. 천녀요. 일부러 시간 끌려는 건 아니고 아이템은 먹어야 되니까. 목숨 다음으로 소중한 아이템은 먹어야 되니까 숨겨진 아이템을 먹고 클리어를 해줄게요. 좋아. 공격하지 말고. 아니다, 공격해도 되겠는데? 조금씩은 때려도 되겠죠. 오케이. 어차피 얘가 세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때려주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오케이. 자, 빨리 가라 길버트. 여기, 여기, 여기? 혹시 여기도 있을지 모르니까 <laughs> 여기도 한번 가봅시다. 좋아. 아이템 먹으면 죽여도 되기 때문에 죽일 준비하고. 이 아가씨 뭐 마법 딱히 막 HP 드레인이라도 한번 써볼까? 닿냐 이거? 아, 어차피 이렇게 나오는구나. HP 드레인이라도 한번 써볼게요. 도구 열심히 쓰고. 아, 근데 왜 이렇게 천녀의 옷은 레벨업이 안 되는 것 같지? 아, 분명히 되긴 되는데 굉장히 안 되는 것 같아. 뭔가 느낌이 되게 안 되는 것 같네요. 이동했지 둘 다? 어. 분명 되는 거를 여러 번 확인을 했는데 뭐야 이거 왜 없지? 아이템? 이건 또 어디야? <laughs> 이러면 또 공격하면 안 되겠죠. 한 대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HP 드레인이 설마 저만큼 다 빨지 않겠지? 얘는 안 되고. 빨아봐. <laughs> 계약해. 일단 여기도 다시 한번 공략을 좀 볼게요. 어디지? 아, 왜 이렇게 헷갈리냐? 돌무대기에 있다고 했는데? 12판이죠. 아, 11판 요녀. 어딨어? 여기 있는데? 아, 밑에 쪽이구나, 돌이. 아, 요쪽, 밑에 쪽. 여기서 뭘 바치겠습니까? 하는데, 티아리스를 바친다고 하면은, 아, 티아리스랑 천을 선택하면은, 그 활을 얻는데, 티아리스를 선택했을 경우에 호감도 마이너스 1이 된다고 해요. 돼도 상관없지만. <laughs> 그쵸. 티아리스 마이너스 1. 돼도 상관은 없긴 한데, 일단 된다고 해요. 아이씨, 거기가 아니라 여기다. 여기에요. 좀 돌아다녀보자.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번 공격해줍시다. 소피아 힐 쓰고 뭐 냅둡시다. 그 다음은 귀찮으니까 냅두고. 오케이. 여기? 여기? 오케이. 태고 때 만들어진 거대한 석상이 부서진 흔적이 있다. 잘 살펴보니 고대 문자가 쓰여있다. 나에게 제물을 바쳐라. 그럼 바람이 이루어질 것이다. 무엇을 바치겠습니까? <laughs> 티아리스. 아니, 뭐라고 하는지 궁금한데 한번 해볼까? 그냥 천을 할게요. 돈도 많은데. 알테미스의 활을 손에 넣었다. 아, 뭐라고 했는지는 되게 궁금하긴 했어. 근데 대체 뭐라고 할지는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laughs> 티아리스가 막 갈궜겠지? 날 왜 바치려고 하냐고 막 갈궜겠지? 그나저나 로리를 바치다니 이런 <laughs> 무서운 놈들. 아, 이번 턴 일단은 죽일 수 있겠네요. 병력도 없고.
도구. 이 아저씨도 달았을 텐데 도구 씁시다. 어차피 도구를 먼저 쓰기 때문에 경험치 채우고 갈 수 있겠죠. 천예요 사용. 아무렇게나 쓰고. 천예요. 여기는 이렇게 채워줘야 더 잘 죽이죠. 병사 한 20 생긴 거야 그럼? 18 생겼네? 18 생겼고 병사. 이 다음에 디아르트로 때리면 죽일 겁니다 아마. 그쵸? 설마 팔을 못 죽이겠어? 오케이.
내가 당하다니 꼴이 말이 아니로군. 오늘은 이만 물러날 수밖에.
근데 대체 어떤 옷을 입고 있는 거야? 훌륭한 지였습니다. 드디어 벨제... 아 잠깐만, 성우 나오고 있는 거야? 아무튼 본격적으로 침입해온 것 같습니다. 시간이 없다. 서두르자. 레벨이 올랐다. TRS 레벨이 올랐다. 소피아 레벨이 올랐다. 지니 소환할 수 있게 되었다. 지니는 비병 같은 느낌이 드는데?
보젤님,
장빈님 어서오세요.
어찌된 일이냐, 페랑티야.
<laughs> 보젤이 저 따위로 생겼죠.
죄송합니다. 도중에 생각지도 못한 방해자들이 끼어들어 염화병사를 못했습니다.
<laughs> 랑그릿사다? 네, 랑그릿사입니다.
게이트의 기능이 정지되었다곤 하지만 아직도 루시리스의 힘은
네, 1편, 2편이 재밌죠. 네, 저는 1편만큼, 아니 어떻게 보면 1편보다 4편이나 5편이 더 재밌는 것 같기도 해요.
원래의 힘을 발휘할 수
어떻게 보면은.
그렇다고 해도 네가 지다. 만만치 않은 상대였나 보군.
일단은 저도 랑그릿사 2를 제일 좋아하는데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저는 4도 재밌게 했었기 때문에 5랑 다 기대가 되긴 합니다. 오, 보젤치고는 되게 착해. 한 번 실수한 것 가지고 너무 신경 쓰지 말래. 야, 야, <laughs> 저렇게 생겨가지고 되게 착해.
제길 잊어버렸군.
신기하구만. 저 따위로 생겨가지고 착하네요.
장군님, 어떻게 할까요? 때로는 전멸도 시간 문제입니다. 적의 포위망을 뚫는 방법은 단 하나다.
야, 내가 미끼가 되어 돌격해 들어가겠다.
내가 미끼가 되어 적의 포위망을 돌격해 들어가겠다.
병사들을 위해 목숨을 그냥 던지네.
장군은 본대에서 지휘한다는 그것이 전쟁의 상식이다. 그러니 놈들은 날 보면 본대가 움직였다고 생각하고 모두들 날 공격하려고 할 것이다.
약간 이 사람도 가츠 닮았는데? 눈깔 한쪽이 없는 것도 그렇고 머리 짧고 강인한 인상을 가진 게 그 베르세르크의 가츠를 닮은 것 같네요. 이 양반도.
놈들이 나에게로 몰려들면 포위망에 틈이 생길 것이다. 니들 그것을 노려 탈출해라. 하지만 장군님, 그 힘은... 아까 전력이 왔었다. 파라가 원군을 이끌고 이쪽으로 오고 있다고 한다. 파라의 군대와 합류하면 레이몬드의 군대도 더 이상 쫓아오지 못할 것이다. 벌스 장군님, 위험한 행동을 삼가 주십시오. 하지만 이대로 기다리고 있으면 전멸은 불보듯 뻔하다.
얘가 발가스랑 비슷한 그 성격이구나.
이들은 반드시 살아서 파나와 합류해.
그 막 부활을 아끼는 거 보니까 발가스랑 비슷한 성격인 것 같네요, 이 친구가.
명령이다. 이를 부탁한다.
아, 좋습니다. 녹화 끊었다가 12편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